우리의 방송산업이 아시아 시장을 선도하고 해외 진출 교두보를 마련할 것으로 기대되는 빛마루가 경기도 고양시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경기도 내 콘텐츠 산업이 더 큰 시너지를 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창용 기자입니다.
방송 영상산업의 허브가 될 빛마루가 고양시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빛마루는 한류월드 부지 내 약 1,700제곱미터 부지에 지상 20층, 지하 4층 규모로 건설됐으며 방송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업무를 원스톱으로 지원합니다. 또한 드라마 제작이 가능한 중대형 스튜디오를 비롯해 방송 제작에 필요한 다양한 시설들이 마련됐습니다. 이날 개관식에는 유진룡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을 비롯한 유관기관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 공간을 통해서 더욱 훌륭한 우리의 한류 콘텐츠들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여러분들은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많은 성원과 지원을 해줄 것으로 믿습니다.
빛마루가 위치한 고양시는 서울과 인접해 있으며 영화 관련 기업 및 제작사, 촬영 스튜디오와 세트, 미술업체가 위치하는 등 기반이 탄탄히 구축되어 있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만화도시 부천, 게임의 메카 성남, 출판도시 파주 등과 연계해 문화산업의 시너지를 더욱 강화할 전망입니다.
빛마루와 K-팝 아레나 공연장과 한류 마이스 복합단지가 조성이 된 이후라면 이 한류월드 일산 30만 평의 부지는 그야말로 한류의 메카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경기도는 이번 빛마루의 개관을 통해 문화 컨텐츠 산업의 활성화는 물론 고품질의 한류 컨텐츠 생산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기 GTV 여창용입니다.